자, 나만의 자신 있는 생얼로 돌아왔어요. 방금 시안하고 저는 물기를 닦지 않았습니다. 어, 여기에다가 아, 아직 음, 물기는 마르지 않았거든요. 우리 크림 미스트 얼굴 한번 살짝 뿌려줄 거예요. 어, 미스트가 총 세 가지거든요. 장미 미스트 있고 크림 미스트 있고 어, 월계수 미스트 있는데 저는 지금 현재 이거 크림 미스트를 너무 좋아해요. 네, 살짝 뿌리고 시작할 겁니다. 음, 향 좋아. 보셨나요? 그리고 이제 어, 기초 육 종 바르는 거는 저는 어, 팩 올리기 전에 어, 우리 토너, 토너 그리고 앰플, 어, 그리고 저는 에센스는 원래 육 종 에센스 자체가 있는데 어, 저는 기미 잡티 미백에 도움되는 에센스를 바르고 팩을 해요. 네. 일단은 얼굴 미백에도 도움 엄청 되고요. 기미 잡티 없어지는 역할도 해주니까 저는 이거를 많이 어, 팩 쓸 할 때는 이거를 옹호하는 편이에요. 네. 음, 저랑 같이 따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했어요. 그리고 우리 로션, 로션 바르고, 그리고 저는 어, 이거 아이크림, 아이크림도 듬뿍 바르고, 그리고 이제 영양크림 듬뿍 바르고, 우리 필 오프 마스크 바르고 다시 올 거예요. 네.